예, 이어서 내부 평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가 설계하다 보면은요, 여, 모든 건축주들이 공통적으로 원하는 게 있습니다. 안방도 크게 하고 거실도 크게 하고 주방도 크게 하고 다용도실은 넓었으면 좋겠고, 근데 집은 작게 해달라고 하십니다. 저희가 이 집의 컨셉이 방금 전에 말씀드린 방은 크게 하고 집은 작게 하고, 정말 어려운 숙제인데요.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축주 요구사항은 어, 건축 면적이 열일곱 평 밖에 안 되다 보니 일 층에 통상은 안방, 거실, 주방 뭐 여러 가지 방들이 들어가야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거실하고 주방, 식당 같은 꼭 필요한 것만 일 층에 두고 오히려 안방을 이 층으로 올려서 일, 이 층의 밸런스도 맞추고 일 층을 조금은 넓게 쓰, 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층에는 안방하고 드레스룸, 작은 방, 전체적으로 쓰리룸 투베스를 다 맞추기는 했지만 거실, 주방, 안방, 드레스룸은 약간 가능한 한 크게 가고 작은 방은 정말로 잠만 자는 그렇게 하면서 어, 주 생활 공간은 넓게 느끼게 하고 어, 주로 생활하지 않는 공간은 가장 실용적으로 가는 그런 설계안이 되겠습니다. 외관은 벽돌벽을 꼭 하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외관은 벽돌로 했고 징크 지붕을 했습니다. 요 설계안만 해도 벽돌로 외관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. 작년 구월, 시월에 법이 바뀌면서부터 지금 외관에 벽 조적, 실, 진짜로 조적식 벽돌을 하는 거는 내진 설계에 따른 좀 제약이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좀 아시고 비용 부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. 내부 평면 보시면 전반적으로 최대한 심플하고 간결하게 했습니다. 저희가 보통 방 폭을 한 삼 미터 육십은 돼야 그래도 좁지 않다고 느끼거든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실을 폭을 삼 미터 육십 티비 방향으로요. 그 다음에 거실 주방 전체적으로 오픈 타입으로 해서 덜 답답하게 느끼도록 그렇게 했고요. 어, 비록 열일곱 평이지만 현관에서 거실까지 가는데 복도를 두어서 현관에서 딱 들어섰을 때 집의 깊이감을 좀 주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작은 방, 화장실은 컴팩트해서 꼭 필요한 사이즈만 두도록 했습니다. 이 층을 보시면 화장실 이 층 보시기 전에 실용적으로 정말 콤팩트한 꼭 필요한 사이즈의 화장실로 만들었고요. 중문, 평수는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이 층 평면 보시면 일 층의 거실, 주방, 다용도실 상부를 그대로 올려서 같은 크기의 안방, 드레스룸을 구성을 했습니다. 이러다 보니 안방도 평수 비해서는 많이 크게 나왔고요. 드레스룸이 작은 방보다 더 큰 드레스룸을 구성을 했습니다. 이제 이분은 부부 두 분, 연세 있는 부부 두 분이 주로 거주를 하시고 출가한 자식들이 가끔 와서 게스트룸에 잠을 자기 때문에 가능한 한 두 분의 생활에 맞춰서 드레스룸도 크게 하고 안방도 크게 하고 방들은 좀 작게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그 작은 방하고 안방 사이에 이렇게 약간 중정 스타일로 들어간 거는 작은 평수에서 조금 더 집을 볼륨감 있게 해서 외부에서 보면 좀 크게 보이고 조금 넓어 보이게 하려는 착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디귿자로 좀 팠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아예 중정을 좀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가면은 또 여러 가지 면적의 손실 부분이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그냥 디귿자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 와중에도 작은 방 앞에 조그만 복도, 요런 끝에 조그만 테이블 하나 놓고 뭐 노트북 같은 거 켜고 외부 보면서 작업하셔도 굉장히 좋고요. 나름대로는 좀 아기자기한 공간을 작은 평수에서도 만들어 보려고 했던 그런 평면 구성입니다. 안방 내부 아, 동영상이나 내부 사진 촬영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, 안방에는 조금 개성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보고 싶어 했고요. 벽도 한쪽은 벽지고 한쪽은 이제 히노키, 히노키 목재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신데요. 히노키로 해서 향도 좀 은은하고 그런 방 구성입니다. 그래서 동쪽의 view를 어, 북쪽이죠. 북쪽에 산 모양이 너무 이뻐서 그쪽으로 좀 자, 가로로 긴 창을 만들어서 조망을 좀 즐길 수 있고, 안방 큰 창을 통해서는 서쪽이지만 햇볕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성입니다. 외관 모습 보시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